아몬드를 드시기 싫으시다면. 안녕하세요. 오늘도 수아처럼 수아입니다. 오늘은요, 아주 간편하면서도 다이어트 할 때 꼭 필요한 식품을 가지고 왔습니다. 뭐냐면요, 짜잔! 요것이 뭐냐? 바로 다이어트 초콜릿인데요. 포장이 너무 예뻐서 꼭 화장품 같죠? 하지만 이거는 먹는 초콜릿입니다. 평소에는 당 섭취를 과일이나 아니면 프로틴 과자로 했었어요. 그런데 이렇게 초콜릿으로 된 건 또 처음 먹어봐요. 우선 제가 제일 좋았던 점은 이렇게 틴 케이스에 담겨져 있어서 가지고 다니기도 좋고 한 번에 다 섭취하지 않고 먹다가 담아서 들고 다니기 좋은 점이에요. 그리고 이런 통은 여름철에도 들고 다니면서 초콜릿이 녹아도 어디 셀 일도 없고 해서 너무 좋은 것 같거든요. 자, 틴 케이스가 뭐냐? 이렇게 짜잔! 이렇게 돌려서 쓸 수 있는 철로 된 성분이에요. 이렇게 열어보면은 안에 초콜릿이 이렇게 두 봉지가 들어있는데 이건 칠십 그램이라서 두 봉지, 삼십오 그램짜리는 이렇게 한 봉지. 조금 더 간편하게 들고 다닐 거면 이 삼십오 그램짜리가 더 좋을 것 같아요. 이게 왜 다이어트 초콜릿이냐? 자, 초콜릿은 뭘로 만들어요? 제일 기본 재료가 설탕이잖아요. 근데 이 초콜릿은 설탕이 하나도 안 들어가 있고 말티톨이라는 천연 감미료가 들어있다고 해요. 이 말티톨은 설탕에 비해서 칼로리 함량이 반 정도 낮고요. 천연 감미료라서 당에 민감하신 분들도 걱정 없이 드실 수 있다고 합니다. 다른 초콜릿보다 훨씬 더 마음 편하게 먹을 수 있겠죠. 그리고 안에 주성분이 화이트 초콜릿, 얼그레이 홍차 분말이라서 뭐 얼그레이 티, 밀크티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 입맛에도 맞을 거고 아몬드까지 들어있어서 굳이 견과류를 같이 섭취해야 되는 그런 불편함을 더 적게 했다고 해요. 오호. 자, 그럼 한번 성분 봐볼게요. 코코아 함량은 십구 점 십사, 볶음 아몬드가 삼십삼 퍼센트, 얼그레이 홍차 함량이 일 점 오구 퍼센트나 되고요. 이 작은 통 삼십오 그램에 이백이 칼로리고요.
나트륨 십팔 밀리그램, 탄수화물 십오 그램, 당류 삼 그램, 콜레스테롤 사 밀리그램, 지방 십사 그램, 트랜스지방 영 그램, 포화지방 육 그램, 단백질 사 그램이 들어있습니다.
제일 기본적으로 많이 먹는 가나 초콜릿에 비교해보면 같은 그램수에서 나트륨이랑 탄수화물이 조금 낮은 편이고요. 당류가 매우 낮은 편이에요. 당류 있으신 분들한테도 매우 좋은 초콜릿이 될 것 같아요. 자, 그럼 제일 중요한 맛을 보도록 할게요.
이 아이를 뜯어서
짠! 이렇게 가지고 다니면 되는 거야. 냄새는 당연히 초콜릿 향이 나고요. 이렇게 돼 있고, 음, 제가 좀 많이 씹었는데 안에 통 아몬드가 들어있고요. 겉은 검은색이어서 화이트 초콜릿이 들어가 있다 그래서 무슨 얘기야 했는데 안에는 하얀색이었어. 음,
뭐야?
설탕이 안 들어갔다는데 정말 이거는 그런 얘기 아예 안 하고 먹으라고 주면 절대 모르는 완전 맛있는 초콜릿이에요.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화이트 초콜릿을 훨씬 좋아하는데 화이트 초콜릿 맛 완전 많이 나고요. 은은하게 그 밀크티 향이 나는 것 같아. 맛있다. 좋아 좋아. 또 초콜릿 하면 빠질 수 없는 거, 짜란! 아메리카노 대령입니다. 초콜릿 먼저 먹고, 맛있다. 커피랑도 너무 잘 어울리고 얼그레이 향이 같이 나다 보니까 그냥 초콜릿뿐만 아니라 커피 맛도 미묘한 향이 같이 어울리면서 되게 맛있어요. 이거는 그냥 재구매 의사 백 퍼센트예요. 진짜로. <gasps> 너무 좋은데? 중요한 거는 하루 두 통 이상 권하지 않는다고 돼 있는데 너무 심하게 달지 않기 때문에 막 들어갈 스타일이야. 그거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아몬드가 통째로 들어있기 때문에 아몬드를 드시기 싫으시다면 응? 하나만 들어있는 줄 알았는데 두 개나 들어있어. 대박. 아몬드 함량 진짜 좋네요. 달달한 초콜릿을 먹으니까 아몬드가 이렇게 많이 들어있는지 모르고 마구마구 먹게 되는데 그냥 초콜릿을 이만큼 먹었다는 생각인데 아몬드가 이렇게 들어있으면 초콜릿도 덜 먹고 아몬드도 더 많이 섭취하고, 어, 이거 되게 좋은데? 이렇게 저처럼 먹어보지 않으면 모를 거 아니에요. 어, 몰랐어. 아몬드도 눅눅하지 않고 좋아요. Good! 네, 이렇게 오늘 얼그레이 아몬드 초콜릿 먹어봤는데요. 와, 이거는 그냥 아까도 말했다시피 재구매 의사 백 퍼센트예요. 근데 너무 맛있고 성분도 너무 좋고 견과류까지 많이 들어가 있고 이건 정말 말해 뭐예요. 커피랑 너무 잘 어울리고요. 커피 못 드시는 분들은 우유랑 같이 드셔보세요. 밀크티를 따로 먹을 필요가 없습니다. 이 제품은 현재 다신샵에서 판매하고 있더라고요. 제가 그 링크는 밑에 달아드릴게요. 내일 뮤직비디오 촬영을 하러 가는데 이렇게 간편하게 들고 가서 요거 챙겨 먹어야 될 것 같아요. 아, 이거 진짜 괜찮은 것 같아. 제품이 좋으면 기분이 좋다지. 헤헤헤. 간편하고 맛있는 초콜릿 제품 만나봤는데요. 또 좋은 제품을 찾아 찾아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여러분, 우리 건강하고 맛있게 다이어트해요. 사실 지금 다이어트 시기라서 너무 힘들다는 점, 하지만 얘 진짜 맛있다는 점. 자, 그럼 꼭 사드셔보시라는 점. 안녕. 뿅! 아, 맛있다. 하나 다 먹겠는데? 음.